창문을 열고 한참을 고민했어요. 내가 당했던 일과 엄마 얼굴이 생각났어요. 누구에게도 고민을 말할 수 없었고 너무 힘들었어요. 제가 여기서 없어지면, 사진 속에서 제 얼굴이 지워진다면 모든 것이 해결될까요? 전 어떻게 해야 하죠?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여러분들이 학교 생활을 하는데 도움이 될 만한 정보를 알려드릴까 해요. 요즘 학교 생활 어떤가요? 학교에서 혹시 폭행을 당하진 않았나요? 아니면 다른 아이들을 때리고 괴롭히진 않았나요? 학교폭력, 그게 뭐야? 학교폭력이란 학교 내외에서 학생을 대상으로 발생한 상해, 폭행, 감금, 유인, 모욕, 협박, 따돌림. 어휴, 다 치우고 제가 하는 이야기 한번 들어볼래요? 학교폭력은 크게 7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요. 일정한 장소에서 쉽게 나오지 못하도록 하는 행위, 신체를 손, 발, 도구로 때려서 친구에게 고통을 주는 행위, 강제로 협박과 폭행을 위해 동네 으슥한 골목이나 놀이터 등으로 데리고 가는 행위 등은 신체 폭력에 해당해요. 장난으로 하면 혹시 괜찮겠지? 장난으로 꼬집고 밀쳐도 상대 학생이 폭력으로 인식한다면 학교 폭력에 해당됩니다. 또 여러 친구들 앞에서 상대방의 명예를 훼손하는 구체적인 말을 하거나 그런 내용의 글을 인터넷, SNS에 퍼뜨리는 명예훼손과 모욕, 신체 등에 해를 끼칠 듯한 말이나 행동을 문자나 스마트폰 앱을 통해 전달하는 협박 등은 언어폭력에 해당됩니다. 금품갈취는 매우 심각한 범죄 행위인데요. 돈을 줄 생각이 없으면서 빌려달라고 한다든지, 참, 옷, 문구류도 마찬가지예요.
돈이 모자라면.
또 남의 물건을 함부로 망가뜨리는 행동, 돈을 걷어오라고 하는 행위 등은 모두 학교폭력에 해당됩니다. 강요하는 것도 학교폭력의 일종인데요. 예를 들면 빵, 숙제, 게임, 심부름 등을 강제로 시킨다든지 날카로운 도구로 신체를 찌르고 신체에 고통을 주는 것. 이런 행동 나빠요. 빵이 먹고 싶으면 직접 자기 돈으로 사 먹으세요. 게임 레벨은 자기가 올려야 보람 있는 거예요. 심부름은 엄마가 시키는 거죠.
여러분, 따돌림은 뭘까요? 네, 따돌림은 여러 명이 한 사람을 반복적으로 피하거나 말과 행동으로 괴롭히는 행동입니다. 예를 들면 바보 취급하기, 놀리기, 빈정거리기, 면박주기, 욕하기, 비웃기 등이 있어요. 이런 따돌림 없애야 되겠죠? 인간은 누구나 평등하답니다. 누구를 따돌리거나 괴롭힐 권리도 따돌림 당할 이유도 없어요. 그럼 이제 성폭력에 대해 알아볼까요? 성폭력은 폭행, 협박을 하여 성행위를 강제하거나 친구의 성기를 괴롭히는 행위, 친구에게 폭행과 협박을 하면서 성적 수치심과 모멸감을 느끼도록 하는 행동을 의미합니다. 친구는 물론 큰 굴욕과 좌절을 느끼겠죠? 정말 나쁜 범죄입니다. 마지막으로 사이버 폭력이 있습니다. 요즘 모든 학교 폭력이 사이버 공간을 통해 시작되고 있는데요. 친구에 대한 욕, 기분 나쁜 이야기를 인터넷 게시판, 채팅, 카페 등에 올리거나 특정한 친구에 대한 허위글, 개인의 사생활에 관한 사실을 인터넷, SNS, 카카오톡 등을 통해 여러 사람에게 공개하는 행동, 공포심이나 불안감을 유발하는 문자, 영상을 친구에게 계속 보내는 행동이 모두 사이버 폭력에 해당됩니다. 위와 같은 폭력을 당한 학생은 엄청난 정신적, 신체적 충격을 입게 되는데요. 학교 폭력이 두려워 잠을 자지 못하고 또 학교에 오기 싫어하게 됩니다. 친구들과 놀지도 못하고 공부 또한 집중력이 떨어져 잘 못하게 되지요. 심한 경우 자살을 하게 될 수도 있어요. 자살. 그것은 나와 부모님, 친구, 선생님 모두에게 엄청난 고통을 주기 때문에 절대 하면 안 돼! 그럼 학교 폭력을 행사한 학생은 어떤 벌을 받게 될까요? 당연히 도덕적으로 엄청난 비난을 받는 것 이외에 피해 학생에 대한 사과, 접촉금지, 사회봉사, 학교봉사, 특별교육, 출석정지, 학급교체, 전학, 고등학생의 경우 퇴학까지 받을 수 있어요. 잘못을 했으면 당연히 벌을 받아야겠죠? 이러한 것들은 법으로 정해져 있기 때문에 반드시 벌을 받게 된다는 것, 여러분들 꼭 기억하세요. 잠시 잘못된 생각으로 친구를 괴롭히는 행위, 나와 친구 모두를 보호하기 위해서도 절대 하지 말아야 됩니다.
그렇다면 학교폭력을 당했을 경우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째, 당황하셨어요? 학교폭력을 당해 많이 놀라셨죠? 저도 많이 놀랐습니다. 학교폭력을 당했을 경우 절대 혼자 해결하려 하지 말고 주변의 선생님, 부모님, 경찰관 등 믿을 만한 사람에게 도움을 요청하세요. 주위의 어른들은 모두 여러분 편입니다. 절대 여러분의 이야기를 듣고 그냥 넘기지 않아요. 여러분을 도와주기 위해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둘째, 못나셨나요? 아닙니다. 자신이 못나서 폭력을 당한 것이 아니라 괴롭힌 놈이 나쁜 놈이죠. 괴롭힌 놈이 나쁜 놈이라 생각하고 자신감을 가지세요. 그리고 나쁜 놈에게 기죽지 말고 자신을 도와줄 사람을 생각하며 당당하게 이렇게 외치세요. 그만해! 멈춰! 하지마! 셋째, 신고하기 두려우세요? 피해 신고는 고자질하는 것이 아니라 당당한 나의 권리를 찾기 위한 하나의 방법입니다. 신고를 하면 법률에 의해 보호받기 때문에 가해 학생도 보복을 하지 못한답니다. 절대 보복이 두려워 신고하지 않는 어리석은 행동 없어야겠죠? 앗! 지금 학교폭력을 당하고 있다고요? 그럼 당장 신고하세요. 신고 방법은 117에 전화를 하거나 문자를 보내면 됩니다. 참, 문자는 샵 0117이에요. 117과 샵 0117 절대 잊지 마세요. 또 스마트폰을 가지고 있다면 안전드림앱을 설치해 친구에게 보여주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안전드림앱을 설치하는 방법은 스마트폰에서 안전드림으로 검색을 한 후 안전드림 설치하기를 눌러주면 됩니다. 안전드림앱을 설치만 하여도 당신은 학교폭력에서 이미 벗어난 것입니다. 여기 설치된 거 보이죠? 안전드림앱 반드시 꼭 진짜로 참말로 설치하세요. 쇳불도 단김에 뺀다고 지금 당장 스마트폰을 꺼내 설치해보는 게 어떨까요? 설치를 했다면 이제 앱을 실행해 볼까요? 앱을 실행시킨 후 중앙에 있는 도와주세요 117을 누르면 신고창이 뜹니다. 여기에서 먼저 신고 유형을 학교폭력으로 선택한 후 신고 제목과 자신이 당했던 학교폭력 내용을 최대한 자세하게 입력합니다.
그리고 비밀번호를 설정합니다. 증거사진이 있다면 증거사진도 같이 첨부가 가능하니 기억하세요. 그리고 신고자 이름을 쓰고 신고하는 사람이 피해자 본인인지 또는 친구인지를 결정한 후 휴대폰 번호와 함께 신고 버튼을 누르면 됩니다. 절대 비밀이 보장되기 때문에 안심하고 신고하셔도 된답니다. 자기가 당하지 않았다고 친구의 폭력을 모른 척하는 비겁한 행동은 하지 않아야겠죠? 학교폭력, 이제 어떤 것인지 어떻게 해결하는지 잘 알겠죠? 우리 모두 노력해서 폭력이 없는 학교, 모두가 웃을 수 있는 학교 한번 만들어 보기로 해요. 여러분, 힘내세요!